겠습니다. 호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Right, right. <laughs> 제발 나 좀 살려줘. 나 좀, 나 좀, 나 좀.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항입니다. 오늘은 이사벨 스포츠에서 무려 중국에서 토너먼트가 열리고 있다는 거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중국에서 포커 대회가 이렇게 활발하게 열리고 있는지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중국 포커 투어를 보내주셔서 토너먼트를 하러 중국에 갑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비즈니스를 끊어주셨어요. 정말 20년 만에 타는 비즈니스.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이게 얼마만인지 날짜를 못 세겠어요. 자, 그리고 우리 같이 온 우리 소혜홀덤 잠깐 출연되나요? Hi hi. 저희 오늘 너무 설렙니다.
화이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아요?
그런 설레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아, 정말요?
네.
이제 소혜가 방금 얘기했는데 해외 투어를 많이 가서 공항이 이제 집 같다고. 정말 익숙한 공간이군요.
그렇습니다.
저는 아직 공항 초보라서 설렙니다.
네, 저는 오랜만에 나오긴 했는데 아우, 그래도 가까워서 다행이지.
네.
칭다오는.
지금 여기 갑니다. 네, 지금 중국 항공 들어가는 길이 시작됐고요. 저희는 여기서 들어가겠습니다. Go go! 네, 이렇게 넓은 의자에 비즈니스석이에요. 감사합니다. 정말 이사벨 스포츠 너무 고맙습니다.
인도 사람 같아. 그렇게 가리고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Thank you. 네, 이렇게 똑같이 하나씩 줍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도착했고 나가서 또 이제 관계자분들 만나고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 대회사 관계자분이 운전해 주시는 차를 타고 호텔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호텔까지는 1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와, 오, 속도 실화? 네, 호텔 지금 도착했습니다. 호텔 너무 좋아요. 와, 대박. 지금 호텔 도착했습니다. 짠, 바로 이런 트리가 기다리고 있네요. 엄청 커요. 영상으로 다 못 담을 만큼 엄청 큰 트리입니다. 아니, 중국은 정말 다 크고 되게 크게 크게 문화가 있다더니 호텔이 정말 커요. 저기 그 큰 원 보이세요? 진짜 큽니다. <laughs> 너무 커요. 와, 대박. 2, 1, 1.
Hi hi. 방이 2인 1실인 줄 알았는데 한 명씩 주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녁마다 소혜랑 따로따로 침대 쓰면서 거기서 이제 잘 줄 알았는데 굳이야? <laughs> 나 좀 아쉬운데? 너 아니야? 너 안 아쉬워?
나 빠지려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힘 빠져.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러면 이제 크고 좋은 대륙에 왔으니까 큰 성적 한번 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저기는 소혜방, 여기는 제 방. 이야, 이렇게 큰 복도에 방이 이렇게 나란히 잡아주셨어요. 뚜두루뚜 뚜루뚜루뚜. 야, 욕조 너무 중요해. 개인 욕조. 중국은 다 커. 일단 큰 욕조 있고요. 네, 이렇게 세면대도 네, 2인 둘이 쓰는 방일 텐데 엄청 큰 세면대. 그리고 와, 여기 샤워실도 따로 있고요. 따라라라따. 침대는 볼까요? 와, 저기 사무의자 같은 것도 있어. 그리고 거울 있고 커피포트 있고. 와, <laughs> 침대 크기 뭐야? 실화야? 이거 혼자 쓰라고? 이거 예? 한 세 바퀴 구르겠는데? 이야, 엄청 크고요. 자, 전망 마지막으로 또 보겠습니다. 뚜루뚜룬뚜. 아, 전망은 한적합니다. 마치 대공원 같은 그런 한적한 전망이에요. 좋은데? 뚜루뚜루 이 침대. 뚜루뚜루. TV 있고요. 좋아요. 이걸 안 해볼 수 없군. 아, 진심으로 얼마나 이 침대가 크냐면 여기 누웠잖아요? 자, 이만큼이 더 있는데? <laughs> 자, 이 사이즈 보이시나요? 자, 봅니다. 와, 중국은 진짜 정말 빅 그런 나라라고 들었는데 와, 중국 클래스 너무 대박이고요. 감사합니다. 큰 침대에서 잘 자겠습니다. 나이스! 중국은 음식 시켜주는 클래스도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 둘이 먹는데 <laughs> 뭐지 이건? 빵인가? 네, 요거랑 뭔가 딱 중국스럽게 생긴 그 음식, 그리고 이건 튀김 같은 것 같고 춘권, 빵, 오징어, 과일, 그리고 만두 이것저것 나오고 있고요. 대회사 관계자님이십니다. 아마 주최자 이제 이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직도 안 나왔다고 하네요. <laughs> 네, 저는 지금 KXPR 대회 가고 있습니다. 오! 짜라라라라. 와, 저 드레스 코드 되게 잘 맞춘 것 같아요.
짠! 자, 벌써 이제 빨간 옷을 입으신 분들이 돌아다니시고, 자, 포스터도 빨간색으로. 역시 중국은 빨간색을 좋아해. 저 잘 챙겨왔죠, 빨간색. 짠! 입구도 빨개요. 와, 대박. 역시 뭔가 다 큼직큼직해. Hi hi. 아, 오, 코리아.
오, 코리아. 아니야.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Right, right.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Hi hi. Thank you. Bye bye. <laughs> 환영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laughs> 와, 여기 보면은 치킨 tender. Chicken tender. 아, 이게 돈 주고 이제 사 먹는 건 것 같고, 이게 뭐 스시롤 같은 것도 있네요. 아, hello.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도시락. 소세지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뎅도 있는 것 같아요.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이거는 뭔가 중국 전통 음식 같은데 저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 뭐 오리고기 도시락 같은 것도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대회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야, 대박! 빨간색이네요. 자, 여기 대회 정보 나와 있는 것도 다 빨간색. 여기 직원분들이 buy-in 받아주고 계시고요. 여기 포토존도 빨간색이네요. Oh my god. 오. 짠. 대회장에 들어오면 대박! Final table도 빨간색으로 꾸며져 있어요. 딜러분들도 빨간색 옷을 다 입고 계십니다. 안마사가 또 있네요, 이렇게. 자, 대회장 분위기는 천장이 이렇게 높고요. 플레이어분들 이런 느낌. 네, 여기가 바로 중국 대회장입니다. 자, 오늘은 Day 1 첫 번째 날이고요. 저는 이제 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uy-in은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저는 초대권을 받았기 때문에 이 어플리케이션을 보여주고 buy-in 하겠습니다. Here. Yes, QR코드가 나오고요. 여기다가 찍으면 buy-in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오, 오, 대박. 뭐 티켓 같은 게 하나 나오고요. 이렇게 목걸이를 달아줍니다. 네, thank you. KXPT Day 1. 네, 아마 제 초대권으로 들어간 거라서 이런 인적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이걸 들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Hello, floor. Here. 네, 제가 <laughs> final table에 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샹.
룰랄루랄라루 띠로리 띠로리. 자, KXPR 대회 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란 거, 빨간 거, 파란 거, 회색 칩까지. 그리고 이게 time bank 그 카드예요. 이렇게 딱 던지면 딜러님이 추가로 시간을 줍니다. 지금 굉장히 조용한 분위기고요. 현재 시간은 8시 정도입니다. Hello, 你好吗. 예. <laughs> Thank you. 첫 flip입니다. 첫 flip. 마지막 레벨, Day one 마지막 레벨. 와, 거의 뭐 drawing dead가 돼버렸어요. Wow. 레벨은 마지막 레벨입니다.
对面也打不到我这
Final 레벨.
我操，他妈这个牌
12레벨이 마지막인데 11시가 좀 넘었고요. 37분 후면 이제 167명, 37분 후면 이제 Day 2에 올라가는 상황에서 지금 flip이었습니다.
这他妈太血了吧！
에이스킹은 충분히 먼저 flip할 그런 hand죠.
你那的话你跑不掉的呀，你这打出过程的我过得掉 的。
까비. 저는 지금 small blind예요.
嗯，哎呦，超打，
有什么过程不过？
Small blind.
天生一个短 码 A flop 能看得到的。
저는 평균 칩이 12만인데 5만 정도 있습니다.
我要 raise，他call 或者 raise 我就破掉了这个牌，因为底池太大，中
그래서 저도 곧 올인 and fold 타이밍이 다가옵니다. 18BB 정도 있는 상태예요.
我天生有个短码AK 在那边，怎么 能看得到
아, 24고 18BB 정도.
小代价买一下的。
flop 的？永远都看不到 flop 的。
네, 이걸로는 못하겠죠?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人家说
자, 다음 포지션. Call이 나왔어요. 핫존 싸움.
没有啊，他3倍次数太多了，103，我没办法。
제발 나 좀 살려줘. 나 좀. 나 좀. 나 좀 Day 2 좀 보내줘.
顶住，顶住是吧？
Day 2 가자 좀.
顶住，他顶住
제발. 조금만, 조금만. 아!
啊！
4, 5, 6, 7, 뭐, 저 이겼죠?
40500是吧？嗯，太少了。
네.
挡住，挡住了，顶住！
다행히, 다행히. Thank you. 화이팅.
嗯，没有 A 勾也没关系了，出题我才接他的。
이건 카메라, 카메라. <laughs> 야, thank you.
落后我知道是落后了，出题对。
어휴.
哎呦，哎呦，哎呦呦呦呦！
어휴, 어휴. 아, 어휴, 어휴. 자, 이제 15분만 버티면 Day 2를 갑니다. 저에게 15분 안에 제발 안 좋은 사건, 사고가 안 일어나도록 제발, 제발, 제발 기원합니다. 스스로 기원하기. 여러분, 승리하였습니다. 일단 Day 1 통과. 와, 대박. 네, KK 킹파켓이 한번 에이스 4 suited한테 넘어갔었는데요. 야, 오늘 그래도 jacks로 double up 하는 바람에 이렇게 Day 2를 가게 됐습니다.
电话号码是您注 册APP 的手机号，然后积分 排量自己 清点自行填写。
첫 도전 만에 와, 진짜 여기 freeze out이라서 오늘 목숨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도전 한 번 만에 <laughs> Day 2를 갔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Day 2 진출했고 이제 저기 final table을 향해서 열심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 안녕.